오늘은 장 가르기를 해볼게요. 된장이 부서지지 않게 잘 건져주시고요. 이어서 간장도 채반에 걸러서 찌꺼기를 걸러주세요. 된장을 덩어리 없게 곱게 부숴주세요. 된장을 맛있게 드시려면 보리쌀을 죽처럼 끓여서 식혀서 넣어주시고요. 간 고추씨를 넣어서 매콤한 맛이 나게 하면 정말 맛이 있답니다. 재래식 메주가루도 넣어주시고요. 이제는 여러가지 재료를 추가해서 넣었기 때문에 된장이 싱거우면 상할 수 있으니까 소금을 넣는 것보다 간장을 넣어서 간을 더해주는 게 좋습니다. 농도는 이렇게 질척하게 해줘야 1년 내내 드시기에 좋고요. 지금까지 들어간 간장의 총량은 3리터입니다. 항아리를 한번 깨끗하게 헹궈서 준비해 주시고요. 된장을 담고 골마지와 병충해로부터 지켜주려면은 두꺼운 다시마 말고 부드럽고 얇은 다시마가 있어요. 다시마를 켜켜이 덮고 다시마가 된장에 잘 밀착될 수 있게 간장을 부어주세요. 물이 많이 생기는 건 시간이 지나면 다 증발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거즈를 덮고 고무줄로 칭칭 묶어서 벌레가 들어가지 않게 해주시고요. 뚜껑을 덮어서 최소한 3개월 있다가 드세요. 된장과 간장은 최소한 1년 정도 시간이 지나면 더 맛이 있어지고요. 간장은 처음엔 색깔이 꿀색이지만 2년 정도 지나면 이렇게 까맣게 변해요. 햇빛이 잘 드는 곳에 이렇게 페트병에 담아가지고 저장하시면은 골마지도 안 끼고 깨끗하게 잘 보관할 수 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